주문하신 육첩반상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어, 잠시만요. 어우. 다리 하나 먹어야겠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주문하신 쇼다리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아, 맛있다. 아.
A few moments later.
네, 주문하신 신라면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반찬거리 뭐 없나?
A few moments later.
주문하신 광어회 나왔습니다.
어, 예, 어.
신라면이 맛이 좋대요. 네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요. 어, 역시 PC방은 또 광어지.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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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말라.
A few moments later.
주문하신 포도주스 나왔습니다.
아, 예. 음.
온리하면서 드세요.
아, 이봐, 이봐.
이 뭔 개소리야!
아, 예. 아. 아이씨. 어우, 씨, 살 많이 찌겠네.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살 안 찌는 음식이.
A few moments later.
네, 주문하신 단백질 보충제 주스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이거 잘 섞어 드셔야 이게 알갱이가 제대로 이게 녹거든요.
아, 예, 예. 음. 아. 아, 씨. 한국적인 음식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아.
네, 주문하신 육첩반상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예, 예. 어, 잠시만요. 어우.
생선 가시가 목에 걸리면 컥컥 이거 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가시 잘 이렇게 발라 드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음. 음. 아, PC방은 육첩이지, 육첩. 아, 역시. 안 걸려.
어우씨. 아, 너무 많이 먹었나. 아우씨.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있던 사람인데요.
아, 네네네.
예, 여기 직원이고, 예.
네.
구공탄이라는 유튜버인데 유튜브를 찍고 있었거든요.
아, 아, 아.
예. 분칠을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서 좀 남은 거 좀 드셔도 되거든요.
아, 주문하신 육첩반상 여기, 여기로.
예. 아니, 그래가지고 영상 좀 써도 되는지.
아, 예. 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빨리 게임, 빨리.
영킬 사 대 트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영상을 좀 써도 되는지 얼굴이 좀 나오셔가지고. 아, 괜찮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육천 분 드실래요, 저? 아, 괜찮아요.
주문하신 도미노 피자 기다리세요.
아니지, 아니.